네, 우리 청림 중 일, 세정 중 일, 오가 핵심 대화에 대한 강의 영상입니다. 대화라는 것은 보통 이제 핵심 표현으로 제시된 문장들을 정확한 문맥에 사용하였는가, 적절한 상황에 사용하고 있는가를 중점적으로 공부하셔야 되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핵심 표현이 뭔지 정확히 아셔야겠죠? 계획 말하기가 오가 대화의 첫 번째 핵심 표현이라고 하고요. 계획 말하고 답할 때는 be going to라고 이번 핵심 문법에서도 배웠던 그 표현을 이용해서 묻고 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what are you going to do? 라는 것으로 뭐뭐 할 거니? 그래서 그 다음 I'm going to 동사 원형으로 나 뭐뭐 할 거야 라는 것을 묻고 답하고 있죠. 그거 말고도 그냥 what will you 동사 원형 하는 것으로 네, 뭐 할 거니? 라는 거 예정되어 있는 거 물어볼 수 있고요. 그랬을 때는 I will 이라는 거 대답으로, 그치, 간단히 조동사 will 하나만으로 이거 할 거다라는 거 얘기하실 수 있죠. Be going to 대신에 be planning to 라는 거 이용해서도 물어볼 수 있겠고 또는 어, what are your plans for? 하는 것으로 정확한 시기에 대한 예정된 일을 물어보시고 my plan is to 라는 거 to부정사 이용해서 답할 수도 있겠네요. 또는 do you have any plans for 하는 것으로 이 시기에 계획 없어 있어 뭐 이렇게 물어보셔서 뭐 있다 없다 정도의 어떤 큰 예정된 것을 얘기하는 대답으로도 가능하시고요. 또는 are you going to 이거는 아까 했듯이 be going to 이용해서 예정된 일을 묻고 답하는 것도 마찬가지 예정에 대해 계획에 대해 묻고 답하는 표현들이 되겠죠. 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지금 계획, 예정된 일에 대해서 묻고 답할 때 be going to 동사 원형, be planning to 동사 원형 또는 will 동사 원형 뭐 같은 것들로 묻고 대답하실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자, 그러면 밑에 체크 체크를 먼저 한번 봐보시면 이번 주 일요일에 무엇을 할 예정이야? 했을 때 나 뭐뭐 할 예정이야. I'm going to go hiking with my dad. 그치? 또는 what will you do? 하면은 너 뭐 할 거니? 그래서 I will go see a movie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같은 의미를 다 지니는 표현들이지만 물어본 문장에서 쓰인 표현들을 곧이곧대로 이용해서 대답해야 된다는 것은 아시죠? 네. 그다음 what are you planning to do this weekend 했을 때 I'm planning to라는 것으로 같은 어구 이용해서 대답을 해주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이게 이 표현들 자체를 이용하는 거, 뭐 문맥 파악하는 거 어렵지 않겠지만 이 표현들이 이용됐는데 그 문장 속 시간의 힌트에 해당되는 표현들이 이렇게 미래의 의미가 아니고 뭐 과거의 의미라든지 이런 게 나오시면 돼요, 안 돼요? 어, 미래형의 시간 힌트가 같이 짝지어 잘 나오셔야 된다는 것도 네, 잘 보셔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과거형과는 잘 어울릴 수 없는 표현이셔서. 그래서 I'm going to play soccer after school. 나 이거 할 거야 라는 내 예정된 계획을 말하고 있는 표현이잖아요. 삼 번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죠. 자, 두 번째 핵심 표현을 보자면 두 번째는 이제 길 묻고 답하기가 핵심 표현이신데요. 여기는 이 표현 자체보다는 그림이나 뭐 사진 속에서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이 위치를 말한 대로 잘 찾아갔는지, 네, 이 대화 내용을 그림이나 사진 속으로 잘 적용해낼 수 있는지가 좀 관건이 되는 파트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 하나씩 표현들부터 먼저 살펴보자면, 자, 특정한 장소에 가는 길을 물어보실 때는 어떻게 묻는데요? How can I get to 라는 것을 물어본다고 하는데요. 이 get to, get to로 장소를 보통 get to the 장소로 많이 끌어오긴 하는데 이렇게 get to가 장소와 함께 놀게 되면 도착하다 같은 뜻이 되는 아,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떻게 도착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갈까요? 라는 것으로 예, 가는 방향이나 길 그 찾는 법을 물어보는 표현이시고요. 그거에 대해서 답할 수 있는 건 너무나도 다양하죠. 그래서 쭉 가세요 하시려면 뭐 go straight, 뭐 two blocks, 뭐 three blocks 이렇게. 그다음에 turn right, turn left. 그래서 오른쪽, 왼쪽으로 꺾으세요. 이런 것들 이용해서 네, 길 찾기 방법을 알려주실 거다. 그래서 how can I get to, how do I get to, 그래서 where is 라는 것으로 장소 직접적으로 물어보셔도 되고 where can I find 라는 것으로 장소 직접적으로 물어보시거나 can you tell me the way to 라는 것으로 여기 가는 길 보여주실래요? 알려주실래요? 라고 부탁하거나 is there 하는 것으로 이거 있어요? 라는 장소 직접적으로 물어보시거나 하는 표현들로 같은 의미 완성할 수 있겠고요. 네, 안내하는 표현들에서는 go straight, four 또는 뭐 없이 two blocks, 뭐 three blocks 하는 것으로 정확히 얼마나 쭉 가야 되는지에 대한 네, 구역까지를 붙여 네, 직진하는 건 저렇게 설명하실 수 있고요. Turn right 하고서 at 어디에서 오른쪽으로 갈지 왼쪽으로 갈지 그 꺾는 표현들은 turn right and left 또는 뭐 at 어디 어디 이런 표현들로 설명하실 수 있겠고, 그런 다음 it will be on your right or left. 그래서 너의 오른편에 있을 거예요, 너의 왼편에 있을 거예요 하면은 아, 지금 어느 방향이 최종 목적지겠구나. 마지막 목적지 설명하기 직전에 이런 표현들이 달라붙어 설명될 수 있겠고요. It's across the street 하면은 맞은편에 있어요, 건너편에 있어요 같은 across 전치사의 뜻으로서 그런 의미로도 해석이 될 수 있겠고, you can't miss it 이런 거는 어, 안 보이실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 찾기 쉬워요 라는 것을 약간 마무리 멘트 할 때 보통 저런 게 껴 들어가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자, 여기 나왔던 표현들 말고도 다양한 전치사의 쓰임으로써 다양한 결과를 낼 수 있는 흐름이 완성될 거기 때문에 뭐 전치사들의 쓰임을 정확히 의미와 함께 매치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일단 in front of라는 것은 뭐뭐 앞에란 뜻이고 behind 뭐뭐 뒤에, between A and B 하면 A와 B 사이에라고 해서 between은 보통 두 대상, 두 장소 개념들과 함께 쓰는 표현이 되세요. 또는 next to 뭐뭐 바로 옆에, 얘는 이제 beside라는 것이나 뭐 by 같은 거로 바꿨을 수도 있겠고요.
Across from 뭐뭐 맞은편에, near 근처에, 그럼 멀리 있는 거는 far from 뭐 이런 건데 여기서 길 찾는데 별로 도움이 될 것 같은 표현은 아니니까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 이용해서도 길 찾는 어, 과정을 설명할 수 있으니 잘 고려하여 결국 어느 장소에 이 위치가 있다는 건지를 잘 찾아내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체크 체크 문제를 바로 풀어볼게요. 도서관에 어떻게 갈 수 있나요? 그래서 어떻게 갈 수 있나요? How can I get to the, 그렇지. 그 다음에 go straight two, 아, three blocks 해가지고 then turn right 하세요. 뭐 이렇게 대답 나오고 있고요. 지금 시청은 어디에 있나요? Where is the city hall 하는 것으로 직접적인 장소 물어보시는 것으로 또 길 찾기 방법에 대한 질문을 할 수도 있다. It's across the street. 길 건너시면 돼요. 이런 거. 또는 서점이 있나요? 있니? 없니? Is there a bookstore near here? 여기 근처에 있니? 없니? 이렇게 물어보는 질문 완성되었지요. 네. 자, 그러면 그 뒤로 넘어가서 한 지문씩 이제 이 핵심 표현이 녹아있는 그 상황에 대한 이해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트가 더 중요합니다. 특히 communicate라는 것은 반드시 시험에 출제되는 지문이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애나가 수호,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fall? 해서 이거 be going to 표현 이용해서 계획 묻고 있죠. 이번 겨, 여, 가을에 너 뭐 할 거니? 라고 묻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계절을 설명할 때 어떤 계절에 하려면 in을 끌어와야 되는데 이런 전치사 표현 없이도 this나 뭐 next나 뭐 last 같은 표현들 이용해서 이 전치사 대신하여 그렇지 어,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즉 어떤 가을에만 얘기할 때는 in fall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이번 가을에 할 때는 this fall, 그지? 또는 저번 가을에 last fall, 다음 내년 가을에 next fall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표현이 붙었을 땐 전치사가 또 추가로 사용되진 않으셔도 된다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번 가을에 뭐 할 거니? 하니까 I'm going to study Chinese. 나 그 중국어 배울 거야 라고 얘기하시고 겠고 그래서 아직은 지금 말하는 상황이 지금 가을이 도래하지 않은 상황임을 얘기할 수, 아, 알 수는 있겠죠. 그리고 나 중국어 공부할 계획이야. How about you, Anna? 너는 어떤데? 라는 질문이 How about you? 라는 것은 앞에 나왔던 질문을 간단히 대받는 표현으로서 어떤 질문을 한 거야? What are you going to do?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fall? 너는 이번 가을에 뭐 할 건데를 한 번 더 묻는 표현이에요. 그랬더니만 이제 애나는 I'm going to visit 제주. 그래서 나 제주도 갈 거야 하고 있죠. Visit 같은 경우에는 go랑 의미는 비슷하지만 go는 go to the라는 것으로 장소를 끌어왔잖아요. Visit은 바로 장소를 끌어오실 수 있다는 것을 잘 보십시오. 연결고리 없더라도. By the way, 그나저나 그런데 I need to buy a travel guide book on 제주도. 그래서 나 이 여행 가이드북 안내서 사야 해. 제주도에 관련한. 그래서 나 제주도 갈 거고 안내 가이드북 하나 살라고. 그래서 이 need to 뭐뭐 해야 한다는 표현이기 때문에 뭐 have to, 뭐 should, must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거 아실 테고. 네. 그래서 by the way, 그런데 라는 것으로 화제를 전환할 때 보통 by the way라는 표현을 씁니다. 네. 그래서 여기 어떤 말이 들어가면 좋을지 파악하는 문제라든지 아니면 이 문장 자체가 어느 흐름에 들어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삽입하는 문제로 또 출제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내용적으로 좀 잘 보시라고 노란 색깔 형광펜 치도록 할게요. Go Go 제주도 is a good book. 그래서 그 제주 travel 가이드북에 대해서 수호가 추천 하나 해주네. Go Go 제주도라는 그 책이 있는데 그거 참 좋아. 그래서 애나가 thanks, 고마워. Is there a bookstore near here? 그래서 여기 근처에 서점 있나? 이렇게 물어봤어. 즉 서점 가는 법 알려달라는 얘기잖아. How can I get to the bookstore? The nearest bookstore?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랬더니 수호가 Yes, there's one near our school. 여기서 one이라는 것은 앞에 나왔던 명사와 어, 같은 부류의 명사를 대신하는 표현으로 쓰이신 거기 때문에 네, 이 우리 학교 근처에 서점이 하나 있어 해서 bookstore 대신하는 표현이 된 거죠. 네. 그래서 학교 근처에 하나가 있다 해서 How can I get there? 그 학교 근처에 있는 그 서점 어떻게 가? 라고 하니까 Go straight two blocks, 어, 이 두 블럭 정도 직진해가지고 then turn left, 왼쪽으로 꺾어. It's the white building next to the bakery. 그러면 이제 보이는 그 건물들 중에서 빵집 바로 옆에 있는 흰 색깔 빌딩이야 라고 지금 이 학교 근처에 있는 서점의 위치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Wow, that's really close. 야, 진짜 가깝다. 해서 여기서 close는 가까운이라는 형용사로서의 close가 쓰이신 거겠죠. 닫다라는 명사 아니시고, 아, 동사 아니시고요. 네. 그래서 I'm going to go there right now. 나 지금 바로 가야지. 어, 해가지고 서점 가실 거라는 거. 애나는 이 대화가 끝나고 나서 서점을 바로 가실 거라는 것도 예상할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대화 지문을 제대로 잘 공부하시려면은 문법적인 포인트에 너무 지나치게 집중하기보다는 어떤 흐름으로 대화가 오고 갔는지, 대화의 어떤 내용이 일치하고 불일치하는지 내용적인 접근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애나가 어, 일단 너 가을에 뭐 할 거야 하니까 수호 계획 먼저 알게 돼요. 중국어 공부할 거야. 그리고 애나는 제주도 갈 거야 하면서 화제가 바뀌어요. 제주도 안내서 사야 되는데 하니까 go go 제주도 북을 차라 해서 그럼 가까운 서점이 학교 근처에 있고 그 학교 근처에 있는 서점을 가려면 쭉 두 블록 가서 왼쪽 꺾어서 지금 베이커리 옆에 있는 흰색 빌딩을 찾은다, 찾으면 된단다. 매우 가까운 곳에 있구나. 고마워라. 바로 가겠다. 그래서 애나는 서점으로 출동하는 흐름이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밑에 수호 is going to visit China this fall. 수호는 이번 가을에 중국에 갈 거다? 그건 알 수가 없죠. 그냥 이번 가을에 중국어를 공부할 거다라는 설명만 아실 수 있어요. Chinese라는 것은 명사로 쓰이면 중국어도 될 수 있고 중국인도 될 수 있는데 여기선 중국어라는 거 아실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 communicate to 질문 보겠습니다. 이건 간편히 이건 간단히 그냥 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Why are you go? What are you What are you going to do today? 그래서 오늘 너 뭐 할 거니? 계획을 묻고 있고요. I'm going to visit 경복궁. 나 경복궁 갈 거야. How can I get there? 나 경복궁 어떻게 가지? 그러니까 it's very close. 가까워. Go straight two blocks and and then turn right. 그래서 go straight two blocks 해가지고 이제 오른쪽으로 꺾으면 돼. 해가지고 경복궁은 근처에 있습니다. True. 맞는 설명이라고 치고 넘어가면 되죠. 문법적 내용적으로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없어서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 다음 Listen Speak 원에 보겠습니다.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미나? 그래서 미나야, 너 이번 주말에 뭐 할 거니? 마찬가지로 weekend라는 거 얘기할 때 on the weekend, 뭐 during the weekend 보통 이렇게 전치사들을 사용해야 되는데 전치사 없이도 쓸 수 있으려면 this, 뭐 last, next 이런 어떤 연결고리 겸 대신할 수 있는 표현들로 대신될 수는 있다는 거 아까 설명드렸었죠? 네, 그래서 너 이번 주말에 뭐 할 거니 하니까 나 visit 해운대 beach, 미나는 해운대를 갈 계획이래. Sounds exciting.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니까 약간 표현하는 거니까 그 상황 참 재밌겠다라는 것을 exciting 이용하셔서 설명하고 있죠. Do you have any plans, Mike? 너는 계획 있어? 하니까 I'm going to see a movie with my friends. 나 내 친구들이랑 영화 볼 계획이야. 해서 애나의 미나가? 아, 미나의 계획은 이번 주말에 해운대를 가실 것이고 이 어, 마이크의 계획은 친구들이랑 영화 보러 갈 것이라는 것을 서로 주말 계획을 서로 공유하는 대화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를 보러 가다라는 표현은 see a movie 또는 어떤 것도 돼요? Watch a movie 어, 또는 go to the movies 이렇게 바꿔 쓰실 수도 있으니 혹시 몰랐다면 지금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주관식 서술형 단골 표현이시죠. 네, 그래서 미나는 plan to see a movie, movie 볼 거다? 그 마이크 거죠. 그래서 F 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 혹시나 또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 요 some과 any 같은 표현은요. some과 any는 뭐 조금의 약간의 같은 비슷한 뜻을 공유하는데 some은 긍정문이나 아니면 뭐뭐 드실래요 같은 제안문에서는 쓰일 수 있는 표현이지만 any는 부정문이나 의문문 같은 데 쓰이는 표현이라서 둘이 쓰이는 문형이 달라요. 이렇게 그냥 의문문 속에서는 some보다는 any를 쓰는 경향이 맞는 거라 some으로 대신할 수 없다는 것도 노파심에 말씀드려 봅니다. 다음 listen speak 일 또 사 번 질문 보시면요. Hi Ryan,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afternoon? 이번 오후에 뭐 할 거냐? 오늘 오후에. 원래는 그냥 오후에 쓸 거면 in the afternoon 썼겠지만 this라는 걸 이용해서 전치사 없이도 대신해 썼다. 그러니까 I'm going to play basketball with my friends. 나 어, 나 라이언이 대답하기로 나 내 친구들이랑 농구할 거야. 농구랑 그 야구랑 항상 헷갈리게 내실 건데 잘 보셔야겠죠? 네, 농구 하실 예상, 예정이시고 Wow, that sounds fun. 야, 재밌겠다. Why don't you join us? 야, 너 우리랑 함께 할래? 해가지고 Why don't you 동사 원형은 뭐뭐 하는 거 어때? 라는 제안할 때 쓰는 표현으로서 어떻게 바꿔 쓸 수 있어요? How about, what about 하고서 전치사 뒷자리니까 동명사로 뒷내용 바꿔. How about joining us? 또는 음, 뭐 let's play basketball together 뭐 이렇게 얘기 바꿔 쓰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야, 같이 하자 라고 했고요. Sure, I'd love to. I'd love to 할 때는 여기서 to가 would love to의 줄임으로써 would love to, would like to는 약간 want로 대신될 수 있는 뜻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 나 그러고 싶어. 나 너희랑 함께 하고 싶어 라고 해서 이 제안에 수락하며 이 라이언과 뭐 또는 이제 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 이 친구가 다 함께 바스켓볼 하러 갈 거라는 것을 아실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join 같은 경우에는 누구누구와 함께하다라는 뜻으로 join 다음에 with라는 전치사가 굳이 없어도 목적어를 바로 끌어오실 수 있으니 with를 넣어서 함정을 팔 수 있다는 점 감안하시면 좋겠습니다. Do you play basketball this afternoon? True. 치시고 넘어가면 되겠죠. 오 번 지문 listen speak two 보시면 Excuse me, 실례합니다. Is there a bank, bank near here? 근처에 은행 있을까요? Yes, there is. 네, 있어요. How can I get there? 그 은행 어떻게 갈까요? Go straight one block, 한 블럭 직진하셔서 and then turn left. 그런 다음 왼쪽으로 꺾어보세요. It will be on your left. 그러면 당신의 왼쪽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자, 이런 거 참 잘 보셔야 되는 게 봐봐. 그래서 여기서 시작을 했다 지금. 지금 여기 어, 길 찾는 사람이 여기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떻게 알려준 거야? 처음에 go straight one block 하랬잖아. 얘가 지금 만약에 어, 지금 요 방향을 보고 있다고 서 있다 쳐봐. 이 사람이. 그러면 지금 얘 입장에서 쭉 가는 게 뭐야? 이렇게 간 거지. 한 블럭. 네, 그런 다음에 turn left 하라고 하면 요렇게 꺾은 거지. 그런 다음에 이 사람 입장에서 지금 얘는 여길 바라보고 있잖아. 요 사람 <clears throat> 입장에서 왼쪽에 있다고 한다면은 요쯤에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bank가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네, 지금 바라보고 있는 시선이 어디인지를 잘 고려하면서 위치 판단하셔야 합니다. 왼쪽에 있을 겁니다. 감사해요. 그래서 the man wants to go to the bank. bank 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묻고 있으시죠. True 치시면 되겠고요. 그다음 육 번 listen and speak two 질문 보겠습니다. Excuse me, how can I get to the museum? 저 박물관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하니까 go straight two blocks and then turn right. 그래서 two blocks 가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꺾으시면 it's next to the subway station. 그 museum은 어, 지하철역 바로 옆에 있으실 거예요. 지하철역 옆을 찾으세요. Thanks a lot. 감사합니다. You're welcome. 천만에요. 그래서 여기서 천만에요라는 표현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뭐 no problem, Don't mention it. 아유, 그런 말 마세요. 또는 my pleasure. 아, 제가 도와드린 게 제가 더 기쁜걸요? 이런 거. 그래서 이렇게 바꿔 쓰실 수도 있다는 점. 네. 그래서 The museum is close to the subway station. 그래서 박물관은 지하철역 근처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다고 아까 설명해 주셨기 때문에 true 치시면 되겠죠. 칠 번 work together. 그래서 excuse me, 실례합니다. How can I get to the park? 공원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Go straight two blocks and then turn left. 자, 쭉 가셔서 왼쪽으로 꺾어보세요. It will be on your right. 그래서 당신의 오른편에 있을 겁니다. 해서 감사합니다. You're welcome. 삼, 어, 천만에요. 그래서 그들은 talking in the park. 목적지가 park인 거지 지금 여기에 있으신 게 아니죠. 그래서 이건 F 치셔야겠네요. Progress check 마지막 보겠습니다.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야? I'm going to see a movie with my friends. 내 친구들이랑 영화 볼 거야. How about you? 넌 어때? 넌 어때라는 것은 넌 뭐 할 거야? 라고 물어보시고 계시고, 그래서 I'm going to go on a picnic with my friend, family. 내 가족들이랑 피크닉 할 거야. 자, 요거 숙어 표현 잘 보셔야 돼요. 소풍 가다 어떻게 써? Go on a picnic. 주관식 단골로 나오는 표현이세요. 그래서 어, 소풍을 갈 거다 가족들이랑. 그래서 great, have fun. 즐거운 시간 보내렴. 해서 have fun, 재미있게 놀다라는 숙어 있으시죠. 그래서 boy께서는 지금 어, 가족과 함께 피크닉을 갈 예정이라는 거고 girl께서는 친구들과 함께 놀 거라는 예정이라는 걸 아는, 아는 거지만 서로 뭘 했다라고 과거형으로 지칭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니셨기 때문에 시제 때문에 F 치시는 게 맞겠죠. 네, 됐고, 자, 그럼 요렇게 오가 핵심 대화 표현부터 시작해서 그게 녹여진 어, 핵심 대화 지문들까지를 함께 보았습니다. 지금 다른 것들은 그렇게 막 어렵거나 뭐 외워야 되는 어떤 문맥까지는 아니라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길찾기 같은 경우에는 꼭 여기 나온 문맥이 아니더라도 이 전치사나 아니면 이게 어, 방향 같은 걸 제시해주는 그런 대답들을 잘 보고 예, 사진이나 그림 속에서 정확한 위치를 판단해내는 그런 문제들로 응용될 가능성이 높으시고, 지금 내용적으로 흐름을 잘 파악해야 되는 지문은 요거 하나로밖에 안 보이네요. 커뮤니케이션은 아, communicate 지문은 반드시 좀 어, 암기 아닌 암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오가 대화 표현 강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